네, 여러분 직장에서 좋아하는 일로 일 인 기업을 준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분들을 도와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린 일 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네, 화면이 너무 밝아가지고 잠깐 줄였습니다. 아, 오늘은 좀 그 무역이나 수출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저도 어, 숭실대학교 무역학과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무역 관련된 어, 공부를 하고 실제 무역 관련된 회사에 취업을 하고 관련된 업무를 했는데, 지금 개인 사업은 사실 무역하고 전혀 관계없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좀 느낀 게 몇 가지 있는데, 아, 과연 내가 무역을 해야 될까? 내수 시장만 해도 충분한데 굳이 무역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 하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 내가 무역학과도 나왔고 지금 전 세계 글로벌 시장 시, 시대에 어, 내가 이렇게 너무 한국에만 치우쳐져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 두 가지. 이 두 가지가 항상 상충을 합니다. 근데 대부분 어, 제 주변이나 그리고 실제 어떤 여러 가지 사업하신 분들이 하는 말이 꼭 이거죠. 야, 네가 한국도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해외 가서 제대로 할 수 있겠냐라는 말씀을 합니다. 아, 저는 이 말이 정말 맞다고 생각하지만은 또 한편으로 생각이 드는 게, 어, 한국에서 그 일 등을 하는 것도 정말 좋지만 세계에서 백 등을 해도 한국 일 등보다 더 높은 수익, 그리고 더 꾸준한 수익, 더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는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을 보면서, 아, 정말 한국에서 꼭 일 등을 하려고 정말 치열하게 싸우죠. 어, 이게 맞을까? 아니면은 차라리 알리바바나 아마존 또는 뭐 라쿠텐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어, 백 등 또는 어, 이백 등, 천 등까지 해도 주문이 거의 한국의 일 위만큼 들어오거든요. 이게 맞을까라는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가 드는 방향은, 저는 이제 지금 한국 국내 스마트 스토어로 월 오백 이상의 매출은 나오는데 그 이상을 더 찍기 위해서 노력을 할까? 아니면은 이 지금의 에너지를 해외, 어, 아이템을 잡기 위한 노력을 할까? 이 두 가지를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고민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고, 국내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 또는 뭐 십일 번가 이런 거 오픈마켓을 진행하시다가 한계점에 분명히 부닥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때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될까? 이런 분들이 그때서야 수출을 생각하시고, 어, 해외 무역을 생각하시는데, 제가 해외 무역을 아마존이나 알리바바 관련된 공부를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데 느낀 건 이겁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어, 비투씨이기 때문에 내가 좋은 물건을 올리면은, 그리고 거기에 후기가 열 개, 이십 개가 있으면은 구매를 하는데, 아마존은 비투씨, 알리바바는 비투비인데 비투비 같은 경우에는 후기를 달 수가 없어요. 저기 알리바바는 후기 자체가 안 달리고요. 그리고 이 그 상대방 업체의 경력을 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당장은 국내 스마트 스토어나 아마존 또는 여러 가지, 어, 소상, 어, 소매상을 통해서 돈을 벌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도매 플랫폼에서 내가 언젠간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알리바바 들어가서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경력을 쌓아야 되고요. 그 경력은 아이디에 따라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홈페이지도 제작해 놓으셔야 되고, 어, 자격증도 따놓으셔야 되고, 그리고 거래 실적이나 거래 프로세스도 천천히 만드셔야 되는데 이 기간이 짧지가 않다는 거죠. 대신 이 기간이 한번 건너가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실제로 이 소매상들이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에 국내 시장에서는 스마트 스토어가 굉장히 인기인데, 어, 이게 왜 인기냐면 너무 쉽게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할 수 있고, 그리고 제품을 소싱해서 올리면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그 판매가 이루어진 거 가지고 또 소싱하고, 이런 방법이 되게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소매상이기 때문에. 다만 도매상은 경력이 쌓이거나 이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몇백 개, 몇천 개, 몇만 개 단위의 주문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일 년 또는 삼 년 또는 오 년 차에 따라서 물건의 퀄리티하고 퀄리티를 떠나서 이 상대방의 신뢰도를 따라서 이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어, 국내 유통 또는 국내 제품 판매 또는 여러 가지 국내 시장을 공부하고 있으시다면은 거기에 머무시지 마시고 해외 시장을 준비를 하셔라. 대신 해외 시장은 일 년 내에 성과를 보기가 어려우니까 미리 아이디나 어떤 홈페이지 작업들을 일 년 계획을 세워서 천천히 한 달에 이번 달에 홈페이지만 만들고 다음 달에 자격증만 따고 그 다음 달에 상품만 올리고 그 다음 달에 뭐 inquiry만 준비하고 이런 과정을 프로세스를 나눠서 진행하시면은 제가 보기엔 분명히 성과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 좀 하고요. 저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제가 알리바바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라는 걸 올렸는데, 어, 요즘에, 어, 제품도 하나씩 올리고 여러 가지 상품 소싱도 하나씩 하면서, 어, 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까이 보는 게 아니고, 어, 이, 삼 년 동안 그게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어, 감내해 가면서 올려볼 생각인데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는 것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해외 수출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어, 제가 요즘 정부 지원금이나 정부 관련 정책 자금을 많이 공부하고 있는데 실제로 지원도 많이 하고 있고요. 당연히 첫 번째 해는 아, 안 되겠지만 열심히 찾아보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수출 기업이냐 내수 기업이냐 이걸 굉장히 많이 따지더라고요. 수출 기업은 확실히 지원을 많이 해주고요. 그리고 경쟁이 적습니다. 요런 데가 사실 알짜 시장입니다. 근데 내수 시장, 예를 들면 청년창업사관학교나, 어, 내부, 내수에 관련된 어떤 아이디어를 서로 경쟁하는 거는 경쟁도 셀 뿐 아니라, 어, 굉장히 그 진입이 너무 쉽습니다. 왜냐하면 수출 실적도 필요 없고요. 사업자 등록증만 내면은, 어, 지원을 해주는 사업들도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아예 경쟁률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뭐 부동산을 한다면은 일반 분양이 어, 내수시장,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이 어, 수출시장, 이런 식으로 경쟁을 좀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다양한 어떤 아이템들 생각하실 때 이런 차이를 내수, 수출 나누셔서 어, 본인한테 맞는 그런 방향을 잡으시면은 일 인 기업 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